다시 씻었다, 이제 다시. 그렇지. 우와. 엄마도 숟가락 하나 더 갖고 와야겠다. 나 좀 도와줘. 그렇지. 우리 딸 어이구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우와. 우와, 이렇게 잘 먹나. 우와. 애기 이뻐. 어이구 잘 먹네 우리 딸. 너무너무 잘 먹는다. 와우, 와우, 와우. 네, 잘 먹었어요. 그 사이사이도. 아빠야.
<laughs>
뭐야 이거, 이 브로콜리.
벌써 어린이 같네.
조심, 눈 감아. 입도 다물어야지 하잖아. 응?
나 씻길 때 얼굴 비누 안 하는데 이제 비누를 해?
나 이거 얼굴에 밥이 묻어서 하는 거야. 여기 음식물이 묻어서 냄새가 나더라고, 얼굴에 물만 냈더니. 그래서 하는 거야.
아, 이제 제법 어린이 같아.
<laughs> 됐다. 엄마가 한번 쌀을 줘봤어요. 아정아, 먹는 건 아니고 그냥 갖고만 놀아, 손으로. 입에만 안 넣으면 돼. 아빠. 어? 엄마야. <laughs> 자꾸 엄마를 아빠라고 해. 응? 괜찮아? 만져. 왜? 괜찮아, 아정아. <laughs> 왜 무서워? 어제는 엄마 쌀 씻으려고 꺼낸 걸 엄청 갖고 놀더니. 왜 울어? 왜?
왜? 이야. <laughs> 이야. 엄마 잠깐만. 아유, 잘 먹네 혼자. <laughs>
그런 거 하지 말고 일로 올라와. 아정이 일로 올라와. 아정이 올라오세요. 야, 일로 와요. 아정아, 일로 와요. 아정이야, 오야, 오야, 오야.
오늘의 간식은 티밥. <laughs> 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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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inking blinking 깜빡 blinking. 아, 우리 아정이 잘하네. 깜빡 깜빡 blinking. 응, 응. 아정이가 직접 먹을래? 뭐야? <laughs> 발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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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깡 짱깡 짱 팡 팡 팡.
이, 이, 이. 어?
아정이가 방금 뻥뻥 끼는 거야?
올라가고.
아빠 뻗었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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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